오늘 할 거는 포켓로그 단일 타입 챌린지인데, 포켓몬 그래도 정하면은 좀 그래도 좀 쉬우니까 개못하긴 해도 랜덤으로 코스트 될 때까지 그냥 쭉 눌러서 가보는 걸로 한번 해봅시다. 일단 첫 번째 노말 타입부터. 아니 노말은 근데 생각보다 무난할 것 같아서 넘겨도 되지 않나 싶기도 하고, 일단 가보자. 그냥 개같이 쓰레기 나와가지고 또 그냥 개같이 끝나버리면 어떡하지? 그러면 아쉬운 거지 뭐. 일단 첫 번째 노거치. 아, 이건 끝났는데? 아니 뭔 캥카가 나와. 이거 너무 개사기잖아. 일단 뭐 코스트 다 채울 때까지니까 하고 지그재구리까지. 너무 센데 캥카는? 종족값 490에 스피드 90, 공격 95, 낭비되는 거 특공 40에 80, 80 무난한데 여기서 진화를 해버리면은 말이 되냐고. 메가 진화를 하면 이게 알기술도 지구던지기 빼고 다 갖고 있고. 핑보 일단 캥카 드로우 펀치. 아, 나 이 캥카 너무 많이 키웠는데 근데 방송에서는 한 적이 없어가지고. 아, 너무 쉽다 그냥. 근데 저 개혁가로 도장 요딴 데만 안 가면은, 대도시 요딴 데만 안 가면은 뭐 변수 없는데? 어우, 세다. 그 지도는 좀 주시면 안 될까? 지도 좀 줘. 이러다 대도시 가면 대참사야 그냥. 어우, 나이스. 찡찡대니까 주시네. 어우, 연속 펀치로 컷. 연속 펀치 대신에 배우자. 타점 늘려놓으면 뭐 나쁠 거 없으니까. 악. 이춘전 안 배우고 안 배우고 드로우 펀치 컷. 탐내기 컷.
굳이? 풀백이 7이 열매. 아니 그냥. 오와, 왕의 징표 뭐야? 반감이어도 죽지 않을까? 오, 그치. 6랭크거든요. 짓밟기 굳이? 우와, 아니 뭐야? 19층에 왕징 2개요? 호수가 제일 낫지 않나? 호수가 제일 낫다. 풀숲에 생각보다 좀 저거 한 애들이 있어가지고. 가장 강해 보이는 도전자. 개척하기. 풀 죽어 못 움직이고. 개척하기, 개척하기, 개척하기. 4랭크, 5랭크. 탐내기. 와, 이게 안 죽어? 탐내기 컷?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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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다 죽였어. 아니 개사기야 캔카. 비머니의 모습이 비전통. 와! 조커빵 미쳤고. 라이벌 아이비. 개척하기, 개척하기. 크로우 펀치. 모래 뿌리기. 아, 오케이. 크로우 펀치. 아우 쉣. 안 배워, 안 배워. 검은 안경을 썼다고? 악선치. 검은 띠 너무 좋고. 영양제. 타우린. 좋은데? 아래 두 개만 안 가도 돼. 늪지는 그래도 가도 되는데. 스타단이네. 크로우 펀치. 노얌니.
아, 불꽃몸이야? 혼내기 신속. 아, 불꽃몸 두 번이나 터져. 아씨, 리듬 다 나갔네. 선고 손도. 일단 근데 저 주고 캥카한테 일단 줘놓고 나중에 바꿔야지. <clears throat> 아, 근데 좀 역대급 스타트인데? 초반에 왕징 두 개에다가 저거 뭐야, 조커판까지 얻고 시작하는 거여서 말도 안 된다. 너무 너무 쉬운데 그냥 게임이? 이대로 메가링하고 나이트도 빨리빨리 나와주면은 어디 안 되나? 알칼로이드. 조금 안일했나? 탐내기. 고속이동. 교체했다. 어우, 맞지 않았다. 나이스. 선제건소. 오케이. 날개식이 필요 없어. 개척하기 컷. 물기 컷. 어우, 굉장했다. 급소에. 컷. 해저로. 얼음 쪽으로 가도 되기는 하는데 괜히 얼음 격투 이딴 거 쳐나와서 만날 바에 뭐 그냥 해저로 가는 게. 알바죠. 개척하기. 프리저가 움직일 수 없다. 개척하기. 프리저가 움직일 수 없다. 와, 왕징 지렸고 그냥. 죽어. 탐내기. 와, 이게 사네. 마비 그 탐내기 컷. <clears throat> 영린 필요 없고요.
그로우펀치. 고속이동. 그로우펀치로 컷. 나이스. 망각술 필요 없어요. 필요 없어요. 필요 없어요. 필요 없어요. 대척하기 컷. 라이버 컷. 맹독구슬. 스타단. 물기. 칼춤. 비장의 수 필요 없고요. 지옥지르기. 그로우펀치. 코스믹 파워. 지옥지르기. 물기. 기오르기. 뭐야, 한방컷이네? 너무 나약하잖아 이건. 돈으로 만족? 딜리버드 무리 돈 준다. 그로우펀치. 풀 주고 물 주고. 그로우펀치. 나이스. 이거거든. 엄청난 힘 필요 없어. 그로우펀치. 이거야. 빠르모트. 탐내기로 컷. 나이스. <coughs> 이미 3랭크라고? 미스트필 필요 없고, 폭풍 필요 없고, 스피드업. 켄타우로스 얘가 좀 문제긴 한데. 두 번 차기. 오우 쉣. 쉣, 쉣, 쉣. 맞지 않았다. 나이스. 와, 나이스. 와. 꼬이민고 탐내기로 컷. 검은띠 갖고 오냐? 까비. 만나자마자 죽어버리고. 아우, 급소 나이스. 배척하기 컷. 생각보다 쉽게 깼는데? 다이맥스 밴드.
이게 로그볼이 나오네. 아, 근데 일단 고진민트 쓸까? 157. 고진민트 써보자. 모래날림. 스피드 몇이니? 142에 공격 165. 아하. 아, 주기도 싫은데? 노고고치 가져가시면 안 돼요? 아, 선제공격. 아, 주기 싫은데. 직구리한테 개척하기. 개척하기. 나이스. 의문 열매. 아, 근데 뭔가 아이템도 아이템이란다. 기술도 완성이 너무 안 되는데 이거? 기술이 안 나와. 관광 렌즈 그냥 주자. 아, 구청가 해야 되나? 안 간다. 직구리로 해보자. 일단 신속 데미지를 한번 보고 저 정도? 분노의 앞니 한번 갈기고 신속 갈기면은 딱. 오, 나이스! 이번에도 뭔가 불안해. 나 메가진화 또 못할 것 같아. 아, 이 로그볼이 나와요, 이씨. 아, 개사기야 그냥. 메가링 언제 나와? 비싼 거래 캥카. 리버플라인이요? 예? 아니 키토사는 그것도 아니 리버플 아니 야 이러고 6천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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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나의 강도 새끼 씨발. 아 씨발. 아, 선 존나 넘네. 매끈매끈하다. 매끈매끈한. 개척하기. 아 씨발 초식이네. 싸봐. 와 싸봐. 드로펀치. 오오오오오오오오 내 자몽 다 나갔썰. 죽어. 특수 캔카 사기다. 예?
뭐, 네. 좋은 거긴 한데요. 그 메가링 안 줘요? 어, 나이스. 어, 아, 좋은 건 맞는데 저게 나 이 또 메가진화 못하고 깨는 거야? 아, 나 캥카로 씨발 메가진화를 해본 적이 없어요. 어떻게 된 게. 흥분술 장크로다일 개척하기. 탕류 안 맞았고 나이스. 바꿨고 스피드 오케이. 물길 컷. 아, 나 메가진화 캥카 좀 써보자. 메가링 언제 나올 거야? 혼내기. 아, 작. 으아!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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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165층 메가링 195층 캥카나이트 각. 그렇게라도 뜨면 감사는 할 것 같아. 나 저번에 진짜로 캥카나이트 끝까지 안 떠가지고 그냥 일반 캥카로 <laughs> 깨버렸어. <laughs> 메가진화라도 시켜줘. 어, 고급 상처야. 어, 단지 그냥 단지. 자, 탐내기로 가져오자. 리셈 까비. 아이씨, 얼음동굴로. 진짜 장난 그만하세요. 어우 쉣. 오케이 컷. 아, 오야 뭐야. 우라코레가 나 <laughs> 캥카보다 빠르네. 아이스피너가 성공기였나? 그건 아니지 않나? 기억이 안 나. 기억이 안 나. 아, 뭐가 중요해. 어쨌든 죽였는데. 아, 여기도 이씨. 대도각참 일단 좀 자르고.
더블 배트 몇 번이 나오는 거야, 이씨. 신속. 나이스. 단단한 거 봐라. 오씨, 단단한 거 봐라, 어셔. 잡고. 아, 내리샘. 4랭크. 프로펀치로 그냥 죽이고 신속으로 죽이고. <clears throat> 뭐야, 저게 안 죽네? 아, 탐내기. 아, 참 애매하단 말이지. 탐내기? 오, 나이스. 그로우 펀치. 풀 죽었다. 나이스. 그로우 펀치. 나이스 컷. 3랭크. 아, 그로우 펀치. 풀 죽었다. 나이스. 그로우 펀치. 나이스. 대됐네. 탐내기 컷. 탐내기 컷. 그로우 펀치 컷. 캔카 조싹이긴 하다. 메가진화를 못했는데도 이 정도네. 아, 비밀이기하기라도 써야 돼 진짜? 아, 에반데. 아, 진짜. 아, 멀티 컷. 그로우 펀치. 그로우 펀치. 벌레 아저씨 만나서 벌레 저항 알려달라고 <laughs> 기도하죠.
벌레 좋아. 아, 그래야 되나? 아, 잠깐만, 내 벌레 아저씨 이미 왔다 갔다는 거임. 이렇게까지 못 초반에 나와서가지고 이렇게 안 풀릴 줄 몰랐다는 거임. 그때 그냥 선제곤 손톱 주고 저거 받았는데? 부활씨앗 받았는데? 사랭. 아, 개척하기. 개나이스. 로펀치 컷. 왜 이리 빨라? 따! 30% 확률로 죽기는 하는데. 에이, 죽기야 하겠어? 아씨. 아, 씨. 아. 남자의 유언 1위. 아, 진짜 씨, 어이가 없네. 휴, 리셋 먹길 잘했지요. 저기 니마 그만. 뭐 하는데 씨발. 아, 잠깐만, 조졌는데 이거. 제발 살아줘. 안돼, 내 부활시야. 아, 진짜 장난 그만하셈. 보수. 어, 나왔다! 나 드디어 메가킹카 써보는 거야? 제대로 쌓기 전에 그냥 처먹고 뒤질 것 같은데? 아, 씨.
아, 개 열받게 하네. 롤 한번 칠까? 슛! 아. 그래, 바우처면 뭐. 바우처면은 인정해줘야지. 야, 바우처 오늘 달다. 바우처 몇 개를 먹는 거야, 오늘? 가중치 8이라 그래도 확률 꽤 높은 편인데. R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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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al. 계속 바우처로 막, 아, 미치겠네. 145층 라이벌 개척하기. 쿨 죽었다. 나이스. 아, 근데 싸울 때는 운 되게 좋네. <laughs> 난동부리기 개척하기 컷. 아, 근데 이거 공증가 못 시켜놔가지고 조금 애매한가? 한방가. 지금 시켜. 레쿠자. 일단 싸워봐. 일단 싸워봐. 한 방 맞고는 안 뒤질 거거든? 아, 내 홀라 내봐. 아니야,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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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안 괜찮아, 씨발. 아, 씨. 일단 갖다 버리고. 아, 단단해서 버티네. 그럼 매지컬 X 한번 갈겨볼까? 뭐 이 정도면은 그래, 막 잘 깠다, 야. 아, 기어오르기? 맞지 않았다? 기어오르기? 오? 신속? 아! 칼춤 한번 섞었어야 됐나? 아, 잠깐만.
하이퍼 보이스. 휴! 아우, 퍽! 어, 퍽! 그래, 두 번 떨궜다. 확률은 있다. 확률은 있다. 한 번만 빗나가. 빡! 아, 여기까지.